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모아서 정리해드리는 여의도 정리맨 경제평론가 권혁중입니다. 자, 희망회복자금 오늘 상세 공문이 나왔습니다. 공문은 십삼 일 공문인데 오늘이 십이 일이죠. 어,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계시네요. 어떻게 한 거냐? 네, 물어보지 마십시오. 알고만 <laughs> 계시면 되고요. 자, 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계속 영상을 실시간으로 거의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섯 번째 시간 주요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다섯 번째 영상 찍고 바로 올리려고 했는데 그 엠비씨 인터뷰가 있어서, 어, 엔티, 엠비씨 녹화하느라고, 어, 잠깐 촬영하고 다시 또 여러분께 큐 앤 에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내일, 어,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엠비씨 보시면 저가 나와요. 자, 아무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지원 대상은 나옵니다. 어, 큐 앤 에이니까 지난 영상이랑 중복되는 부분 당연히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 갑니다. 지원 대상은 자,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일 년 칠월 육일 동안 한 번이라도 집합금지 영업제한 조치를 받거나, 받거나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는 소기업이다. 그래서 이분들이 지원 대상이다. 자, 집합금지 갑니다. 중대본 지자체의 집합금지 방역조치를 이행한 사업 주체가 되고 집합금지는 육 주 기간으로 장기와 단기로 나눠진다는 거 이미 집합금지 상세 설명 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영업제한은 중대본 지자체의 영업제한 방역조치에 따라 가는데 십삼 주로 장기와 단기로 나눠진다는 거, 이것도 영업제한, 어, 말씀드렸죠. 자, 경영위기 나옵니다. 십구 년 대비, 자, 이게 중요하죠. 십구 년 대비 이천 년 매출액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업종 이백칠십칠 개에 속하면서 개별 사업체의 매출도 감소한 경우가 지원 대상이다, 아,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회복자금 지원 유형, 금액들, 음, 이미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러한 요러한 금액들이 존재한다더라. 상세 집합금지와 영업제한 경영위기 상세하게 영상 하나하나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거 확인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질문, 소기업 기준은 뭐냐, 근로자 수 기준은 뭐냐라고 나오는데요. 자, 모든 지원 유형에서 공통으로 소기업에 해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기업은 상시 근로자 수와 무관히 연매출로 판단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법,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해서 숙박 음식업은 십억 원 이하, 뭐 예술, 스포츠, 여가 관련 서비스업은 삼십억 원 이하, 도소매업은 오십억 원 이하 업종이 따라 좀 서로 상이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나눠져 있죠. 대부분은 아마 이 소기업 기준에 부합하실 겁니다. 아마 다 여기에 해당이 되시겠죠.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종전과 달리 매출이 감소한 일반 업종은 제외되었는데, 제외되었는데, 아까 제가 그 경영, 저기 경영위기 업종 때 설명드렸던가? 한 번 더 설명드립니다. 어, 금방 제가 영상 올리고 댓글을 조금 봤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일반 업종 제외된 거 맞냐고 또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 확실하냐? 그래서 음, 보십시오. 종전과 달리, 종전이 어디겠어요? 버팀목 플러스겠죠. 달리 매출이 감소한 일반 업종은 제외되었는데, 예, 제외됐어요. 제외됐는데, 어, 일단 읽어볼게요. 일단 희망회복자금은 방역조치 이행 사업체의 피해가 큰 경영위기 업종을 집중 지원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다만 버팀목 플러스 때 버팀목 플러스에서 일반 업종으로 지원받았던 사업체 중, 사업체 중 매출 감소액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업종에 속하는 사업체는 희망회복자금 경영위기 업종에 추가되어 지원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 자, 일반 업종 지원에서 제외됐습니다. 빠져나갔어요. 그런데 이 일반 업종, 버팀목 플러스 때 받았던 업종 중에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어, 매출 하락분에 있는 업종이 있습니다. 이러한 업종은, 어, 경영위기 업종으로 추가 지원했다는 얘기예요. 자, 일반 업종이 있죠. 그죠? 이 경영위기 업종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한 백십 몇 개였죠? 이게 백십칠 개였나? 아까 위에 보면은 이거밖에 안 됐는데 이번에는 추가 엄청 됐죠? 이백, 아까 뭐였어요? 경영위기 업종이 이백칠십칠 개죠. 이백칠십칠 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반 업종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여기에서 매출 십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 구간에 있으신 분은 이렇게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이 일로 넘어왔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총 이백칠십칠 개의 업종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어, 나 일반 업종 때 받았는데 이번에도 또 받았어. 그게 일반 업종이기 때문에 받은 게 아니라 일반 업종이셨는데 이번에 새롭게 경영위기, 경영위기 업종으로 편입이 된 거예요. 이 매출 하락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업종에 속하는 사업체가. 그래서 일반 업종 제외된 거 맞습니다. 제외됐는데 이 중에서 이쪽 부분 매출 감소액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업종이 경영위기 업종으로 넘어와서 경영위기 업종이 이백칠십칠 개 업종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거 논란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예, 논란이 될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버팀목 플러스 때 받으셨던 분들, 일반 업종으로 받으셨던 분들, 여기서 이제 못 받는 업종이 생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었죠. 불안하다고. 어, 이거 불안하다. 왜 일반 업종이, 어, 지금 상세 공문이고요. 어, 그 전에 나왔던 공문에 경영위기 업종만 나와서 그 집합 제한이라든지 영업 제한이라든지 경영위기 업종만 나와 있어서 어, 왜 일반 업종이 없지? 제가 그랬잖아요. 왜 일반 업종이 없죠? 아, 이거 까딱하다가는 일반 업종 못 받는 경우가 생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상세 공문 나와봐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했죠? 상세 공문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예상대로 지금 없어졌습니다. 일반 업종. 아, 이거 논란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논란 많을 것 같아요. 뭐 받았다가 못 받으신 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자, 일단은 이게 추가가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추가 지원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세요. 희망회복자금 일반이 아닌, 일반, 그러니까 대상이 아닌 일반 업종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말장난이죠, 이거는. 이거는 말장난입니다. 예. 아, 굳이 이런 얘기 안 해도 돼. 코로나 상생 지원금은 이십오만 원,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주는 거죠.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은요, 이 지금 말하는 희망회복자금과 중복 지급됩니다, 원래부터. 이해되세요? 네, 여기 나오네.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과 중복 수령 가능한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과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원래 가능해요. 그러니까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나오는 거, 사 인 가구는 백만 원이죠. 이거랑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이랑 중복해서 받습니다. 원래부터가. 근데 이거는 말장난이죠, 이거는. 그죠? 희망회복자금이 아닌 일반 업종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원래 받는 건데. 예. 그냥 이걸 뭐하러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이거는 좀 말장난 같아요. 아, 당연한 거를 뭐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죠. 예. 마치 무슨 혜택 주는 것처럼 써놨네요. 자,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반 업종 제외됐다는 거, 이게 정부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 업종 제외됐다는데, 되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중복 수령 가능, 이것도 많이 물어보셨죠, 저한테. 중복 수령 당연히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예, 혹시 확실히 공문에 써져 있습니다. 가능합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세부 기준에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자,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 지역 집합금지 영업 제한의 의미는 뭐냐? 자, 여기서 나는 이 기간, 이 기간에서 집합금지 영업 제한이 대상인데, 음, 이것도 한번 설명드렸네요. 일정 기간 동안 이용을 중단했다. 또한 일정 기간 동안 영업시간이 단축됐다. 자, 일 기간 동안 일부 이용이 중단됐다. 자, 이게 뭐야? 이게 집합금지가, 어, 이용 중단, 영업 제한이 영업시간 단축, 일부 이용 중단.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아까 설명 다 들었었던 거네요. 예, 경영위기 업, 저기 영업 제한 업종, 영업 제한 설명했을 때.
자, 중대본 지자체가 집합금지를 공고했더라도, 했더라도 시설 내 실제 조치 내용에 따라 영업제한에 해당될 수, 영업제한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중대본과 지자체가 집합금지로 공고를 했더라도요, 시설 내 실제 조치 내용에 따라서 실제 필드에서 실제 그 당시에 영업 제한에 해당될 수도 있다. 아, 예, 많은, 그, 많은, 이렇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냥, 음, 써놓은 것 같은데, 집합금지 당했는데 영업 제한으로 빠졌, 현, 그, 그날, 그, 그 당시에 그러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건 뭐, 어, 중요치 않은 내용이고, 자, 방역조치 기간 장단기 기분 기준, 장단기 구분 기준, 이것도 물어보셨죠, 많이들. 자, 오늘 나왔죠. 집합금지는 육 주 기간으로 쪼개죠. 육 주 이상 장기, 육 주 미만 단기. 영업 제한은 십삼 주 이렇게 됩니다. 십삼 주 이상 장기, 십삼 주 미만. 자, 이거는요, 총이에요, 총. 총입니다. 총. 합산이에요, 합산. 이 기간 동안, 위에 있는 기간 동안, 그죠? 팔월 십육일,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일 년 칠월 육일, 우리 박영재 우리 구독자님, 우리, 어, 패밀리, 우리 여정 패밀리님, 이번에는 제대로 발음했습니다. <laughs> 항상 영재님께서 왜 이천 년으로 읽느냐고 자꾸, 아, 저도 그래서 깜빡깜빡해요. 이게 입에 붙어갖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자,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총 합산해서 십삼 주 이상이냐, 또 집합금지는 육 주 이상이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지자체별 방역조치 및 개업일 등에 따라 방역체는 방역조치 기간은 달라질 수 있다. 이것도, 음, 실제, 실제 방역조치 기간은 서로 다를 수가 있다. 그런 얘기겠죠. 자, 개별 사업체가 실제로 이행한 방역조치 기간을 산정하여 장단기를 판단하고 이에 맞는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자, 경영위기 업종 선정 기준은 여기 있습니다. 경영위기 업종 얘기네요. 자, 국세청 부가가치세 기준 업종 내 사업체의 평균 매출이에요. 평균 매출액. 말씀드렸죠. 십구 년 대비 이천 년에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업종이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더 추가가 들어온 거죠. 자, 희망회복자금의 경영위기 업종은 총 이백칠십칠 개이며 업종의 단위는 통계청 한국표준산업분류의 세세분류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경영위기로 지원받기 위해서는 개별 사업체의 매출 감소가 필요하다. 아, 진짜 이건 참 이게 별표 다섯 개예요. 별 다섯 개. 자, 조건이 두 가지예요. 경영위기 업종이. 첫 번째는 이 경영위기 업종에 내가 포함이 돼야 되고요. 그죠? 포함이 돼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개별 사업체 매출 감소가 필요한 겁니다. 영업 제한처럼. 이해되세요?
아니 그냥 경영위기 업종 해당하면 주지, 이것도 매출 감소를 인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진짜 왜 그렇게 했을까요? 저는 결, 개별 업체 사업체 매출 감소가 필요해요. 또 그러면 우리가 그 분기별로 영업 마이너스 됐던 거 그것도 이 경영위기 업종도 어, 매출 하락분이 인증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뭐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공문에 써져 있으니까 지금 공문에 써져 있어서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일단 신, 신속 팔월 십칠일에 나오는 신속 지급 대상이 되면 그냥 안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 그날 진짜 다 받으시기를 좀 경유기 업종 다 받으시기를 그날. 음, 제가 봤을 때는 버팀목 플러스 때 받으신 분들은 그래도 많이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소기업 판단 기준 매출액이 얼마냐, 지원단가 산정 기준 매출액이 얼마냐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해당 사업체의 유리한 매출액 기준으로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십구 년이냐 이십 년이냐 이미 설명드렸죠. 십구 년 매출로 잡아도 되고 이천 년 매출로 잡아도 됩니다. 유리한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연단위 전체 매출액이 없는 경우 누구겠어요? 간이과세자들이죠. 자, 간이과세자들 아니면은 신규 사업자들. 매출, 신고 매출액의 연간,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신규 사업자 얘기네. 신규 사업자. 연단위 전체 매출이 없는 경우는 이제 신, 저기, 신규 사업자죠. 신규 사업자. 자, 신규 사업자인 경우 같아요. 지금 전체 매출액이 없는 경우 등은 신고 매출액의 연간 환산액. 예를 들어서 십구 년 삼월에 개업자의 십구 년 신고 매출액은, 그쵸? 어, 구에서 십 개월간의 영업 매출액이며 십이 개월로 환산해서 적용한다. 아, 네, 그쵸. 그래서 신규 사업자들이죠. 십구 년도에서 삼월이다. 개업하신 분들은 일 년 매출이 아니잖아요. 일 년 매출이 아니니까 구월에서 십이 개월간의 영업 매출액이며 이거를 십이 개월로 이제 환산, 어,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매출액 그 하락분을 비교하겠다, 어, 하고 있고요. 국세청 월별 과세 인프라 자료도, 어, 활용하여 판단합니다. 이게 또는이네요. 또는. 예, 또는, 어, 과세 인프라 자료를 활용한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자금 신청. 그럼 언제 어디서 신청하냐? 아, 아까 사, 이, 이 요약 설명에서 설명드렸었죠. 팔월 십칠일 공팔 시부터 신청 가능하다. 이 차 신속 지급은 팔월 말이고요. 야, 별도 재료서, 음, 서류 제출해서 인증받아야 되신 분들 확인 지급 신청이라 그럽니다. 이런 거를 구월 말 예정이다. 자, 그 다음에 팔월 십칠일 시작되는 일 차 신속 지급 및 이 차 신속 지급과 확인 지급은 모두 희망회복자금 전용 온라인 누리집 희망회복자금 점 케이알에서 신청할 수 있다.
예, 이거 잘 보시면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물 좀 먹을게요. 목이 너무 아파서. 팔월 십칠일 일 차 신속 지급, 이 차. 근데 제가 좀 이것도 너무 길다 이거죠. 확인 지급은 구월 말이면 추석 끝나고 들어가는 건데 애간장이 많이 탈 것 같습니다. 자, 문자도 못 받고 신청 시스템에도 지급 대상자가 아니라고 하는데, 자, 하, 이거 아마 엄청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도. 희망회복자금 지원 대상이, 어, 지원 대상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팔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는 일 차 신속 지급에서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받은 사업체 중에서 희망회복자금 지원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팔월 십칠일부터 신청할 수 있다. 이거 지난 영상에도 이미 설명이 드렸죠. 그래서 팔월 십칠일에 못 받아도 너무 실망할 필요 없다. 예, 지원 조건이 되는데, 지원 대상이 맞는데 팔월 십칠일에 나오는 데이터는 이 희망회복자금, 희망, 아니, 저기 버팀목 플러스 때 받으신 분들 데이터예요. 이 중에서 이 받은 데이터에서 희망회복 지원 요건에 충족하는 경우에만 팔월 십칠일 신속 지급이 된 겁니다. 일 차. 그래서 일 차 신속 지급에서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실망할 필요 너무 없다. 어, 없다. 내가 아까 제가 하나하나 설-, 디테일하게 설명드렸죠? 집합금지, 영업 제한, 경영위기에 내가 확실하다 그러면 내가 거기에 어, 난 분명히 여기에 확실해라고 하면은 나옵니다. 아, 나오는데 팔월 십칠일에 돈을 받으시는 분들은 희망회복자금, 아니, 버팀목 플러스 때 받았던 분들, 받았던 분들인데 이번에 희망회복자금 지원 요건에 충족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이제 교집합이 되는 거죠. 교집합. 자, 이런 분들이 이제는, 어, 팔월 십칠일에 일 차 신속 지급으로 이제 받게 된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 감소 기준 확대로 지원 대상에서 추가되거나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이후 개업한 사업체 및 지원 대상은 다수 사업체 일 인이 운영하는 경우는 팔월 말입니다. 이때가 시-, 이 차 신속 지급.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일 차 때 나오고요. 팔월 십칠일이죠. 자, 이 차가 언제요? 이 차 신속 지급이 팔월 말인데 팔월 말에 이거 이 차 때 못 들어가시면은 이때는 이제는 진짜 머리 아파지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는 전투 모드로 가셔요. 전투 모드. 예. 왜냐하면 그러면 확인 지급으로 가셔야 돼요. 확인 지급이 뭐냐면 서류를 내가 이제 다 띄어서, 다 띄어서 그쪽에다가 이제 희망회복자금 쪽에다가 인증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뭐가 돼요? 이의신청. 이의신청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요런 분들이 많죠. 매출 감소 기준 확대로 추가되는 부분, 추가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천일 년 삼월 이후에 개업한 사업체, 이런 분들도, 어, 잘 기억해 주십시오. 팔월 말입니다. 팔월 말 이런 분들은. 그 다음 어, 끝났네요? 네, 끝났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 좀, 어, 도움이 되셨기를, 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죠? 지금 다 됐죠? 뭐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예, 주요 큐 앤 에이. 아, 맞네요. 예, 맞네요. 예. 그래서 지원 대상 정부가 얘기하는 이 큐 앤 에이 질문과 답변 이렇게 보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체를 다 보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희망회복자금 구체적인 안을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안을 여러분 다, 어, 보셔야 돼요, 영상. 그래서 보시고, 어, 질문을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라고 남기는데, 이번에도 이제 결론은, 음, 역시나 뭐, 역시나 논란은 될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 눈에 띄는 거는 반기 매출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을 얘기 안 하고 있다는 부분, 그게 좀 불안합니다. 뭐 카드 매출만 카드 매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국세청 통합 인프라 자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그래서 그 기준도 약간 애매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경영위기 업종에서, 경영위기 업종에서 해당하지 안 되시는 분들, 일반 업종 같은 경우, 어, 이런 분들이 이제 탈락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꼭 내가 소상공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는다, 이게 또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어, 보시면 되겠고, 어, 본인이, 본인이 경영위기 업종에 해당하시는지를 꼭 한국표준 산업분류 가셔서 확인하십시오. 이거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제가 다 올렸어요, 사실. 예, 올렸는데 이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잘 어떻게 보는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또. 자, 아무튼 그 오늘 열 가지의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어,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시기를, 어, 간곡하게 좀 희망해 보겠고, 다 받으셨으면 좋겠다. 저는 정말로, 예, 여러분 그 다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어, 댓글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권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